다시 매일 해설 강의 돌아왔습니다. 토요일이고요. 저희 2015년 경찰직 1차 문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정부는 대통령제를 채택하면서요, 의원 내각제 요소를 도입한 정부 형태상의 특징을 가지고 있대요. 우리나라에서 도입한 의원 내각제 요소 되게 쉽죠? 저희 명절 지나고 난 다음이기 때문에 조금 가벼운 주제로 그냥 가볍게 워밍업 한다는 느낌으로 문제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억, 국무총리제, 네, 의원 내각제 요소고요. 대통령의 법률안 거부권은 대통령제의 요소죠. 행정부가 법률안 제출권 가지고 있는 것도 우리나라 의원 내각제 요소고요. 원래 대통령제에서는 국회의원이 국무위원을 겸직하는 게 불가능하죠. 하지만 의원 내각제에서는요, 의회 입법부와 행정부의 일원화를 위해서 국회의원이 국무위원들 겸직할 수 있는데요. 지금 겸직 허용됐다 내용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기역, 니은, 리을 정답이 되는 것은 의원 내각제의 권한은요, 기역, 디귿, 리을이기 때문에 저희 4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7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